제가 지금 어 제가 지금 이거 배추 브로콜리부터 데칠까? 어차피 뭐 배추하고 브로콜리를 데쳐보겠습니다. 어, 배추랑 브로콜리를 한번 어 이거 열어야죠. 너무, 너무 작은가 이거? 아, 작은 것 같은데? 큰 데다 옮겨야겠는데? 넘치겠는데? 아니 왜 여기다 이렇게 했을까? 잠깐만 그릇을 바꿔야겠습니다. 그릇을 어, 오늘은 그릇을 바꾸겠습니다. 이건 뭐 자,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니 무슨 그렇게 조그만 데다가 하고 난리야. 또 물이 작네. 아이씨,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물이 작다는. 배추와 브로콜리를 한번, 어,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소금을 넣었어요. 일단 여기다 소금을 넣고, 어, 야. 소금을 넣고 배추를 한번, 배추랑 이걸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 데쳐서 건져만 놓으라 그랬어. 물에다 헹구지 말고. 그래서 그 다음에 뭘 하냐? 아이씨, 이거 아니야. 일단 파를 여기다 나중에 해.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다 두부를 붙여야 되는데, 두부를 일단 붙이자. 어? 어? 식용유도 하나 사야겠네. 두부를 붙여보겠습니다. 두부를 붙일 때 아, 기름이 튀기 때문에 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아 보겠습니다. 최대한 막어. 막고 음, 불을 붙여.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두부를 붙여야 돼. 두부가 큰 게 있어요. 아, 두부, 두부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두부를 아씨, 이거 잘라. 잘라서 이 불을 약간 꺼. 너무 뜨거운 데다 하면 안 된다 그랬어. 튀니까. 두부를 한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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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여기다 좀 더. 이 두부를 여기다가 너무 뜨거운 데다 하면 튄다 그랬으니까 불을 좀, 음, 얼마큼 먹으려나.
붙인 다음에 물기를 좀 짜. 짠 다음에 두부를 붙여보겠습니다. 두부를 한번 붙여봐. 두부를 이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음, 삼각형으로 하라는데 뭐 삼각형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누구한테 보일 것도 아니고 내가 먹을 거니까 요렇게 두부를 붙여보겠습니다. 요렇게 붙이니까 또 두부 조림을 해보고 싶네 또. 아씨, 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반만 해서 먹고 어, 반은 조림을 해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파를 아, 파하고 거봐. 그래서 이렇게 튀잖아? 이렇게 파를 다 썰어놔야겠다. 왜냐면 어, 도토리묵도 해야 되니까 파를 좀 썰겠습니다. 파를 썰어. 너무 센가? 너무 센가 보다. 약간 좀 줄여. 그 다음에 이거 어디다 담아야지. 여기. 여기다 파를 담겠습니다. 파를 담아. 야야야. 떨어진다. 파도 여기다 담고. 파 했으면 음, 됐어. 여기다가 이걸 음식물 쓰레기 여기다 좀 담아야지. 쓰레기를 담고. 가만있어. 어! 아주 잘 데쳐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큰 데다 해야지. 저 조그만 데다가. 미쳤나봐. 응. 이게 약간 익어. 익으라고. 어. 배추는 조금 더 익으라다. 알배추예요, 알배추. 그 다음에 요건 요렇게. 어. 소금을 안 해도 되나? 소금 안 해도 돼. 어, 소금 안 해도 됩니다. 여기도 파가 있어.
음, 부치고 난 요 기름에다가 어, 뭐 하라고 그랬어. 이거 콩나물. 콩나물 좀 씻어야겠다. 아, 콩나물 좀 씻겠습니다. 콩나물이 오백 원이야? 아이고. 오백 원. 오백 원이야, 오백 원. 두부를 부쳐. 아, 이거 집어넣어. 약간 노릿노릿하게 부치라 그랬어. 노릿노릿하게. 콩나물을 한 번 더 씻겠습니다. 가만있어. 충분히 익혀. 아니, 충분히 안 익혀도 되나? 알았어요. 됐어. 이건 여기다 놔야겠다. 이건 여기다 놓고, 이건 아니야. 여기다 놓고, 아, 요거는 잘 붙여졌나? 아직 안 붙여진 것 같은데? 아직 노랗게 안 됐다. 조금 더 붙여야 되겠어요. 더 붙이고 요것만 좀 빼야겠어. 이거 충분히 익힌 것 같은데? 배추를 무슨 요리가 나올지 무슨 맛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익은 것 같아. 익은 것 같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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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겁습니다. 뜨거워서 찬물에 헹구라는 데 있었나? 잘 모르겠네. 일단 요거는 여기다 놔. 여기다 놓고, 요거 뜨거우니까 여기다 놓고 반찬 위에다 놓고, 아, 요거는 여기다 넣어. 그래서 여기 뭐 하나 있어. 배추가. 배추, 배추도 아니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데쳤어요. 데쳤어. 아, 오늘 뭐, 오늘 아주 푸짐하겠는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부-, 이게 잘 익어야 돼. 잘 익어서 좀 더 잘라야 돼. 아, 두부를 잘 부쳐보겠습니다. 아, 오! 노릇노릇하게 부치라고 그랬는데 약간 탄 것처럼. 아, 요렇게. 오! 잘라졌어. 아, 아, 어! 아니, 나 저것도 해야 되는데. 오늘 많다, 할 일이. 요렇게 두부를 부쳐서, 아, 부쳐서, 어, 어, 어디? 저거, 고추. 어우, 뭐 떨어졌다. 어디 갔어? 중국 고추는 여기 있다. 아닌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건 집어넣고. 내가 그, 여기 있다. 여기. 베트남 고추. 베트남 고추를 뭐 쥐똥고추라고 말하든가? 이걸 부셔야 돼. 일단 이걸 해. 어, 반만, 두부를 반만 하고, 이게, 이렇게. 반은 간장조림 할 거야. 내일 도시락에 가져갈 거야. 맨날 뭐 도시락을 싸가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 이거를 어디다 놓나? 여기다 좀 놓자. 여기다 좀 놓겠습니다. 채 아직 안, 안 데워졌어. 어, 이 쥐똥고추를 빻아야 돼. 가루를 내더라고 보니까. 여기다 좀 빠겠습니다. 베트남 고추를 좀 빻아서 아주 매콤하게 해서 먹나봐. 잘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많다. 어이, 이렇게 매운 고추를 그렇게 많이 할 수는 없지. 조금만 넣어도 매울 텐데. 이렇게 해서 이걸 한번, 요거를 베트남 고추 요걸 한번 갈아. 아이고, 튀겠다. 무서워. 아주 잘 갈아지네.
베트남 고추 이렇게 갈았어요. 베트남 고추를 갈았어요. 갈어, 갈어, 갈어. 아, 진짜 이거 갈어. 아. 아니, 왜 이렇게 불이 안 센 거야? 기름이 많나 보다. 노릿노릿하게 해야 돼. 노릿노릿이 안 되네. 으쌰! 약간 타듯이 하라고 그랬는데. 어, 어느 정도 뭐 약간 아, 불을 좀 세게 올렸어요. 아까 불을 안 세게 올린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요걸 요렇게 한 다음에 어, 두부를, 두부를 졸이고 있습니다. 이게 두부 졸이는 게 너무 오래 가니까 이건 나중에 좀, 어, 편집을 해야겠네. 어떻게 편집하지? 나는 잘 안 되던데. 일단, 일단 이거 집어넣어. 아, 베트남 고추를 집어넣겠습니다. 어, 오늘은 갑자기, 어, 이거 아주 잘, 찬물에 안 해도 잘 죽었네, 죽기를. 어, 찬물에 안 해도 잘 죽었어요. 어, 이거 조금 됐다, 두부가. 좀 됐어. 약간 불을 좀 올렸더니 좀 되네. 아, 아까 불을 너무 약하게 해서 그랬나 보다. 잘 되고 있네, 두부가. 아, 이걸 다 건져내라고 그랬는데. 알았어, 여기가 너무 작다. 여기다, 이거, 이거 너무 그릇이 작은 걸로. 아이고, 아이고.
마늘 좀 꺼내야겠네. 마늘, 마늘. 마늘을 꺼내봅시다. 마늘을. 마늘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마늘을 꺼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좀 작은 불에다 하고. 오, 오, 오. 두부가, 두부가 잘 붙여졌어요. 그럼 어떡하냐? 여기다가 이거 하라 그랬어. 고추를 먼저 튀기라 그랬어. 불이 너무 세나? 고추를 먼저 볶으라 그랬어. 기름에다가. 그래서 그러면 좀 죽여야겠는데? 타네. 어, 타. 아씨, 타면 안 되는데. 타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이 고추 좀 내놔야겠네. 익었으니까. 고추기름이야 뭐야? 아이씨, 아까 여기다 해야겠네. 아, 좀 탔네? 음, 그럼 고추를 좀 빼겠습니다. 타기 때문에. 음. 레시피대로 하기도 어렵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파. 파를 넣고, 파를 넣어. 그냥 이거, 이것도 작게 해야 돼. 작게. 타니까. 아이씨, 탄 거 같아요. 마늘도 좀 넣겠습니다. 마늘. 마늘도 넣고. 고추기름이야 뭐야? 이것도 넣어야겠다. 이제.
음, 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꺼야겠어. 끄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로 이걸 넣겠습니다. 어우, 어우, 이거 뭐라는 거야? 여기다 맛간장을 넣으라 했어. 맛간장. 맛간장. <laughs> 아이고 매워라. 아이고, 아이고 장난 아니네. 맛간장을, 맛간장을 한 두 숟가락 넣고, 맛간장을 두 숟갈 넣었어요. 어우, 매운 냄새 엄청나. 그래, 이게 베트남 고추라 그렇구나. 파와 <coughs> 에? <coughs> 에? 장난 아니다. 베트남 고추. 에? <coughs> 에? <coughs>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음, 굴소스 좀 넣겠습니다. 굴소스를 좀 넣어. 아, 굴소스를 넣고, 아, 오, 엄청 맵네. 이게 매운 거로구나. 배추랑 뭐, 배추랑 브로콜리가 들어가서 그걸 좀 약간, 음, 어, 뭐지? 어, 어, 이제 좀 괜찮네. 아, 아주 죽을 뻔했네. 아주. 아, 죽을 뻔했습니다. 아주. 배추랑 고추 튀-, 튀기다가 아주, 아, 물이 좀 나왔네. 아, 진짜. 어떨지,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맛간장 두 숟갈에다가, 아, 뭐야, 이거. <coughs> 네, <coughs> 굴소스. 아유, 그래도 매운 냄새 난다. 아, <coughs> 아유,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매워서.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에? <coughs> 아유, 계속 기침나. 아, 이거 뭐 버리는 거 아니야? <coughs> 에? <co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나 참기름을 넣으라 그랬어. 깨소금은 안 넣나 보네. 참기름만 넣어보겠습니다. 아유, 너무 매워. 참기름을 쭉 넣어.
참기름을 넣었어요. 아, 고추가 완화되길 바랍니다. 어, 여기다 두부 넣어야 되는데 두부 잊어버렸다. 아이씨, 두부를 넣어야 되는데. 두부. 두부. 잠깐만 꺼. 아이씨, 잊어버렸어. 두부를 넣으라는데 두부 넣는 걸 잊어버렸네. 아 뜨거, 아 뜨거. 아, 두부 요것만 넣겠습니다. 두부. 아이씨, 두부를 넣는 걸 잊어버렸어. 두부도 넣으라 그랬어요. 아, 두부를 여기다 넣으려고 붙였는데 뭐 안 넣고 뭐 한 거야 도대체? 아, 아니 맛은 어떻게 어떻게 할까? 맛은 좋을 것 같아요. 두부랑 넣어갖고, 아, 두부를 조금 더 넣자. 매우니까. 매우니까 두부를 좀 더 넣겠습니다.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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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기름도 넣고 요렇게 해서 섞어 보겠습니다. 두부랑 무슨 맛이야 이게? 후춧가루도 넣으라 그랬어요. 후춧가루. 에? <coughs> 아, 매워라. 아 매워라. 아 매워라. <coughs> 후춧가루 톡톡. 아유, 매워서 못 넣을 것 같아. 아유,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에. 중국 요리인가? 아, 잘 모르겠네. 중국 요리인지. 어, 일단 일단 마늘은 닫어. 마늘은 닫아서 일단 집어넣어. 아, 아 매워. 아 매워. 먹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먹을 수 있는 음식인가? 아, 내가 매운 걸 잘 못 먹으니까 먹을 수 있는 음식인지 잘. 아이고 매워라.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매워갖고. 무섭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섭지만 무섭습니다. 무섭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내가 배추랑, 배추가 맛있다고 그러던데 배추는 맛있을래나? 어, 그치. 아이씨, 여기다 해서, 여기다 해서 한번, 예, 배추랑 두부랑.
어. 그렇게 맵지는 않네요. 브로콜리 먹어보겠습니다. 브로콜리도 너무 맛있고 이 배추가, 배추가 맛있네요. 음, 아주, 음, 브로콜리랑 두부랑. 아니, 맛있네. 먹을수록 맛있네. 음. 아. 배도 고픈지 어쩐지 잘 모르지만 엄청, 엄청 맛있다는. 맛간장이랑 굴소스를 아주 적당히 잘 넣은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아주 맛있네. 아이고.
이거 완전 당뇨식 아니야? 아, 진짜 맛있다. 음, 와, 역시, 어, 생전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그래서 음식은 먹어봐야 돼. 아, 너무 맛있어. 아, 진짜. 아니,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대박이야. 음.